캐리하는 게 대박이야.
네팔로 떠납니다.
내가 때 멘탈 깨진다니까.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근데 지금 팀보 네 명 정도 듣고 있거든? 진짜 누구를 만나느냐 싸움이야. 누구를 만나느냐 싸움. 민서 우리나라 사람 많아? <laughs> 생각보다 많다고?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구간에서는 힐만 잘 줘도 올라가야 되거든.
치유의 물결, 가동.
그냥 그런 거 치고는 그 진짜 운이 없는 편이야. 그러면 그런 거 치고는 운이 진짜 없는 편이야.
안녕.
내가 진짜 팀원만 잘 만났으면 진짜 여기 안 있어 지금.
강화 중.
사, 삼,
팀은 조금만 잘 만났으면은 와 씨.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여기 안 있다고 진짜. 야, 왜 못 올라가냐 이게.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벽에 걸리다니.
절 믿으세요. 지원이 필요합니다.
와, 윈스턴 뛰는 거 봐.
공격력 증폭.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뒤에 다 죽어.
거점이
아, 정크. 저 부활하러 가는데 정크한테 누웠어. 야, 파라 뭐하냐. 힐 안하고. 와, 그랩에 잘렸어. 부조화, 정크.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세상에 다 녹는데? 우리 널스 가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내가 파라만 따랐더니 다 녹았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세상에나. 모여갑시다. 모여가요. 모여가. 어, 이거 파르시 하려 했더니 밑에 다 녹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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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삼 초만 기다려. 삼 초만. 뒤에 오는 거 보고 같이 가자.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됐다 됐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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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정크 있는데 윈스턴 윈스턴부터 파라 날라서 거기 힐 안돼. 모든 너무 들어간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그랩을 와 이걸 끌어? 겐지 우리 메르시 물린다. 우리 메르시 물린다.
적을 쫓아주세요.
메르시 물려 메르시 물려. 세상에 루시우. 잠깐만.
어디가 아프세요?
거점으로 와 거점으로 와 거점으로 와. 아, 아 열심히 하는 거겠지. 뭐 자꾸 물어봐. 그냥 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루시우도 팍팍 잘리면서 지금 할 일이 아닌데 지금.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야, 파라 힘 못 받나 본데? 정크 궁 온다. 아, 깨졌어?
치유의 물결, 가동.
거점 가야 돼. 거점 가야 돼. 게임 끝난다. 거점 가야 돼. 거점, 거점. 거점 밟아야 돼. 거점 밟으라고.
공격받고 있어요.
거점, 거점, 거점. 세상에나. 와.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세상에 한 판을 못 이기네.
제가 보살펴드리죠.
뭐냐 이거. 따로 국밥도 아니고.
영웅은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정크군 또 뭔데? 아씨. 세상에. 낮에 하면 위험하다고? 야, 밤에 어저께도 칠 연패 했잖아. 야, 밤에 칠 연패 했잖아. 밤에 칠 연패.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밤에 칠 연패 했는데?
점수 영 대 일.
아, 쟤는 뭐 자꾸 빼라고 그래. 겐지 튕겨내기 썼는데 우리 맥이 궁 쓴 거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뭘 자꾸 빼고 내리라고 그러는 게 많아. 둠피랑 위도우 하러 다니는데 세상에 루시우도 잘리는 거 보면.
치료를 시작할게요.
사, 삼, 이,
와, 또 욕하는 게 저, 욕 좀 하지 마. 저거 싸우려고 계속 겐지가 툭툭 건드리는 거야. 저 싸움하려고. 내가 보니까 루시우도 계속 잘리거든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힐만 해주는 그림인데 나쁘진 않은데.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야, 거점 가야 돼. 거점 가야 돼.
거점을 공격해요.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윈스턴 들어왔고.
제가 함께합니다. 치료를 시작할게요.
비켜봐. 이봐, 루시우, 루시우도 이러다 잘린다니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루시우도 자꾸 잘려 저거.
영웅은 죽지 않아요.
루시우가 저렇게 잘릴 루시우가 아니잖아. 왜 잘려 여기서.
제가 보살펴드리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세상에 나 설마.
절 믿...
아, 나 저거 자꾸 욕해 싸서 안 되겠네. 저거 싸우려고 자꾸 욕하는 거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저 우리 편, 아, 괜히 우리 편 아군 멘탈 흔들어가지고 저, 저 루슈가 다 범인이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적이 절 공격해요.
세상에나. 부활이 안 된다. 와, 나 혼자 있어. 욕 좀 하지 마.
깨끗이 나았어요.
욕을 하는 거야. 이렇게 욕을 하는 거야, 이 새끼. 저거 루슈가 자꾸 시비 터는 것 같아. 저거 픽도 다 이상하잖아. 둠피랑 둠피랑 겐지 하던 앤데.
제가 여기 있어요.
들어갑시다. 들어가요. 들어가요. 이거 봐. 루슈가 자꾸 잘리잖아, 저거. 아, 로독도 좀 포지션을 잘못 잡긴 했는데.
이런. 전 소중하니까요.
거기 힐 안 돼요. 거기 힐 안 돼. 왼쪽이 저기도 힐 안 돼, 거기.
치유의 물결, 가동.
비트 썼다, 비트 썼다. 들어가자.
제가 왔어요.
아, 계속 물리네. 모여갖고 좀 해야 되는데. 옵치가 안 될 때는 배그하라고? 뭐, 나 배그해도 상관은 없긴 한데 배그 타이밍으로 갈아탈 타이밍이야?
말끔히 나았어요.
아, 근데 좀 올라가야지. 아, 내 플랫까지 찍어놨는데. 루시가 왜 죽는데? 저거 시비 타고 계속 싸우려고 저거 픽하는 거야, 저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와, 세상에. 와, 씨. 솔저궁을 피했더니 옆에 정크가 있네, 이런 씨. 세상에. 뒤에서 솔저궁에다가. 좀 하지마. 그리고 괜히 아군 멘탈 뺏겨가지고. 저거는 무슨 비트인가요? 그 안에서 해서 그냥 들어가라고 쓴 거 아니야? 세 명 있으니까. 근데 애들이 다 흩어져 있다. 아, 아, 진짜 이게 질판이냐고. 아, 진짜. 아니, 상대 애들은 다 왜 열심히 하냐. 아, 아 이럴 때는 상대 애들은 멘탈 흔들리는 애들도 없어. 다 해.